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목포시가 근대역사문화공간 조성사업 졸속 추진에 대한 보완 대책을 내놨습니다. 사업이 본궤도에 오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전라남도가 세계적 관심을 끌고 있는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 챗GPT 활용 전담반을 구성했습니다. 옛 목포 유달 경기장 부지에 지어질 신규 아파트의 착공이 임박했습니다. 5월쯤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진 청자축제에 강진군 인구의 3배에 달하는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겨울 축제로의 변신은 일단 성공적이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목포시가 근대역사문화공간 조성사업 졸속 추진에 대한 보완 대책을 내놨습니다. 국비를 지원해주는 문화재청이 가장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는 미지분 확보 건물에 대한 소유권 조기 확보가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양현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목포 모자아트 갤러리 1관이 들어설 갑자옥 모자점. 내부를 꾸미는 작업이 한창이지만 개관 시점은 불확실합니다. 함께 문을 열어야 하는 인근 모자갤러리 2관의 소유권이 제대로 확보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지 매입 잘못된 부분은 조속하게 시정돼야 되고 15분의 2 소유권도 빨리 매듭지어야 합니다.
소유자와의 협의가 원만하지 않을 경우 수용의 형태로 소유권을 확보하기로 대책을 세웠습니다. 국비를 교부하는 문화재청에서도 불편하게 생각하는 만큼 단기간에 모자갤러리 개관을 위한 여건을 만들겠다고 목포시는 밝혔습니다. 사전에 위탁 운영자가 결정됐다는 소문에 휩싸였던 모자갤러리는 목포시가 인력을 채용해 직접 운영하겠다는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사유시설의 뒷마당이 될 우려가 큰 쉼터에는 공유지와 사유지의 경계에 울타리를 세워 공유지 사적 침범 논란을 해소할 계획입니다. 추후 이뤄질 골목길 정비와 건물 외관 정비, 야간 경관 조명 설치 등 경관 회복 사업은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관광객용 공중화장실 확충도 속도를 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전라남도가 최근 세계적 관심을 끌고 있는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 챗GPT 활용 전담반을 구성했습니다.
전남도청 내 MZ세대와 민원팀, 인공지능 관련 분야 전문가로 구성된 전담반은 챗GPT를 활용해 민원 업무 서비스와 도정 업무에 접목하는 방안을 찾고 각 부서에도 전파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전라남도는 부서별 유료 계정을 생성해 챗GPT를 정책 수립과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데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지역화폐 예산 삭감 움직임 속에 축소됐던 상품권 할인율이 다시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이달부터 목포사랑상품권 할인율을 6%에서 8%로 상향 조정했으며 발행액 규모도 500억 원에서 800억 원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최근 신안군도 신안상품권 할인율을 5%에서 10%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2023학년도 새학기가 시작됐습니다. 2019년 이후 4년 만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없이 대면 입학식이 열렸는데요. 일부 학교에서는 입학식과 함께 책 읽어주기 등 이색적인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생들이 꽃을 손에 들고 빨간색 길을 걸어갑니다. 입학식을 맞아 학교에서 아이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입니다. 코로나19로 그동안 교실에서 진행됐던 입학식이 올해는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4년 만에 열린 대면 입학식에 아이들은 물론 학부모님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폈습니다.
부모님이랑 같이 걸어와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날아갈 것 같아요.
마음이 두근거리고 그다음에 졸업을 한다니 너무 너무 엄청 놀라는 신세이래요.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해제됐지만 아직은 어색하고 조심스러운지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했습니다. 코로나19 시기에는 상상도 못했던 입학을 축하하는 다양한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오케스트라의 공연으로 입학식 분위기가 고조됐고 교장 선생님의 동화책 읽어주기, 풍선 퍼포먼스 등은 즐거운 학교 생활에 대한 학생과 학부모들의 기대감을 높여줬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 이제 뭐 입학식도 그러고 졸업식도 못하고 그래서 아쉬웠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해제되고 해가지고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입학식도 보고 하니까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전남 곳곳에서 대면 입학식이 열렸는데 특히 소규모 학교들의 입학식은 더욱 반가웠습니다. 해남과 강진 등 전남 11개 시군 15개 초중학교에서는 농산어촌 유학생 23명이 입학했습니다. 1학년 2명이 입학한 섬지역 학교에서는 입학생들에게 연필 등 문구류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4년 만에 열린 입학식. 신입생들은 물론 재학생도 그리고 교사들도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옛 목포 유달 경기장 부지에 지어질 신규 아파트의 착공이 임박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지난달 27일 목포시에 770세대 규모의 신규 아파트 착공 신청서를 접수했으며 공사는 5월쯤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목포시는 착공 허가가 난 뒤 이달 안에 입주자 모집이 시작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목포시가 태원유진과의 협의를 거쳐 어제부터 재무관리단을 버스업체에 파견했습니다. 목포시는 교통행정과장을 단장으로 시민단체와 공인회계사 등으로 구성된 재무관리단을 태원유진에 파견해 운송 수입과 지출, 차량 정비, 배차 관리 등 경영 전반을 집중 점검하고 있습니다. 목포시와 태원유진은 버스 감차와 탄력 배차 등의 경영 개선안을 놓고 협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강진 청자축제가 처음으로 겨울로 축제 시기를 옮겨 진행됐습니다. 일주일 동안 열린 축제 기간 동안 강진군 인구의 3배에 달하는 10만 6천여 명이 축제장을 다녀가 일단 성공적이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마다 여름과 가을에 개최해왔던 강진 청자축제. 올해 처음 시도한 겨울축제로의 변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일주일 동안 축제장을 다녀간 관광객은 10만 6천여 명. 강진군 전체 인구의 3배가 넘는 역대 최대의 방문객 수를 기록했습니다.
청자축제 볼거리도 많고 여기 한우까지 세일해서 사서 너무너무 좋아요.
눈썰매와 불멍캠프 등 가족 단위 관광객들을 겨냥한 체험 행사들이 큰 호응을 얻었고 화목가마 장작 패기와 성형물레 등 청자축제의 정체성을 살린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우 할인 행사 등에 힘입어 농특산물과 먹거리타운 등 축제장 내 매출도 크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청자축제지만 정작 청자 작가와 업체들의 참여가 줄면서 청자 판매액은 직전 대면 축제였던 지난 2019년 대비 34%가량 줄었습니다. 또 청자 전시장이 축제장과 분리돼 접근성이 떨어진 데다 쉼터 등 편의시설도 부족했습니다.
유료 체험 부스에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그것도 관광객이 좀 불편해 하셨던 것 같아요. 더욱더 보완해서 다음 축제 때는 더 알찬 축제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일단 겨울 축제로의 변신에 성공한 강진 청자축제. 코로나19로 축소됐던 지역 축제들이 속속 재개되는 가운데 이달부터 전남에서는 영암 왕인문화축제와 해남 땅끝 매화축제 등 다양한 봄축제가 이어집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박람회는 사업비 2천억 원 이상이 투입되는 대규모 국제 행사인데요. 10년 만에 열리는 정원 박람회가 그동안 무엇이 달라졌고 어떻게 진화했는지 문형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10년 전인 지난 2013년 우리나라에선 처음으로 선보인 국제정원박람회. 440만 명이 넘는 국내외 관람객이 이어졌고 순천만 정원은 제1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렇게 생태도시로 발돋움한 순천에서 10년 만에 다시 정원 박람회가 열립니다. 과거 박람회가 모방을 통해 세계 각국 정원의 모습을 단순히 보여주는 것에 그쳤다면 이번엔 창조의 개념을 바탕으로 생활 속 곳곳에서 정원을 어떻게 구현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5배 정도 면적이 늘어났고요. 시민들의 삶 속에 녹아드는 정원을 보여주기 위해서 동천이나 저류지 등 도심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10년 전 정원 박람회는 순천만을 보전하기 위한 완충지대, 이른바 에코벨트를 구축하기 위해 추진됐지만 올해 박람회는 미래 생태도시의 표준 모델을 만들어 국내는 물론 세계 다른 나라와 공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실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그런 도시의 표준 모델을 제시하게 될 것이고, 도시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 하는 이런 방향을 제시하는 이정표가 될 것으로.
박람회에 투입되는 사업비는 2천여억 원에 예상 관람객은 800만 명, 1조 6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2만 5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순천이 남해안 벨트의 핵심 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전망입니다.
정원문화 확산을 통해서 순천 지역이 인접 도시들과 함께 남해안 벨트의 허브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달 말 개막식을 시작으로 7개월 동안 펼쳐지는 대장정, 진정한 생태 도시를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시의원이나 구의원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듯 해외로 나가고 있습니다. 광주의 경우 5개 자치구의회가 모두 예외 없이 올해 해외 연수 예산을 편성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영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북구의회는 오는 19일부터 두 팀으로 나눠 해외 연수를 떠납니다. 한 팀은 3천여만 원의 예산을 들여 7박 9일 일정으로 독일과 체코, 오스트리아를 방문하고 나머지 팀은 1,200여만 원으로 3박 5일 동안 싱가포르 곳곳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도시재생, 관광산업 활성화와 선진지방의회 제도를 배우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동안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못 갔지만은 이번에는 좀 저희들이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 예. 매번 이제 이런 부분이 언급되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되도록이면 알차게 해서.
광주 서구의회도 다음 달 초부터 프랑스와 스페인 등 유럽을 중심으로 해외 연수를 다녀올 예정입니다. 남구, 동구, 광산구 의회도 해외 연수 예산을 세우고 해외 연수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데 광주 5개 자치구가 모두 해외로 연수를 가는 셈입니다.
해외 연수 물꼬는 광주시의회가 텄습니다. 지난해 12월 광주시 의원 10명은 광주 지역 최대 현안인 복합 쇼핑몰 선진지를 보겠다며 싱가포르를 다녀왔습니다. 지금도 광주시의원 3명이 국회의원을 따라서 프랑스와 네덜란드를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예외 없이 너도 나도 나가는 해외 연수. 지역 의원들은 보고 배워오겠다고 다짐하지만 공부만 하고 오는 것은 아닙니다. 광주 북구의회의 경우 싱가포르 마지막 날 일정을 대표적인 휴양지인 센토사 섬으로 잡았습니다.
문제는 그게 매년 반복되고 있다는 거는 그런 식의 사업을 통해서 축적된 결과물들이 없기 때문에.
안 그래도 비싼 금리와 유가, 물가로 고통받고 있는 와중에 너도 나도 나가는 의원님들의 해외 연수를 바라보는 시민들의 시선이 고울 리 없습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신안군 해상풍력 사업과 관련해 어업 피해 보상 등 어민 수용성을 주제로 한 용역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어업 피해 산정 방식과 향후 풍력발전 설치 후 어장 형성 방안 등 신재생에너지와 수산업의 공존 방안 마련해놓고 토론이 이뤄졌습니다. 한편 어업인 단체들은 보고회에 앞서 성명서를 발표하고 정부의 각종 규제로 해상풍력 사업의 불확실성이 커졌고 이로 인해 어업인의 어업 투자 결정도 어렵다며 조속한 사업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전라남도가 3월 봄나들이를 즐길 수 있는 추천 관광지로 목포 시화골목과 강진 백운동 원림 등 도내 4곳을 선정했습니다. 목포 서산동 시화골목 일대는 1970년대에서 80년대 건물이 남아있는 복고풍 여행지로 목포 여행 필수 코스로 자리 잡았으며 영화 1987 촬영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목포 뮤직플레이가 제11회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에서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목포 뮤직플레이는 전국 단위 경연대회를 선보이며 호응을 얻었고 목포 근대문화와의 접목, 김시스터즈 초청 공연, 목포 음악사 전시관 공개 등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진도군은 진도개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오는 4일부터 도그스포츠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연말까지 진도개 테마파크 일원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줄넘기와 그림 그리기 등 진도개가 사람과 함께 어울리며 소통하는 교감 프로그램과 장애물 넘기 등으로 구성됩니다. 영암군이 주야간 지역의 대표 랜드마크로 달맞이 공원을 올 연말까지 조성합니다. 영암군은 읍성 주변의 월출산의 달 상징물을 겸비한 경관 보도교와 전망대, 바닥 분수 등을 빛 연출 콘텐츠와 함께 시설하고 읍성 120m 구간도 복원할 계획입니다. 무안군은 쾌적한 주거 환경 조성을 위해 슬레이트 처리와 지붕 개량 지원 사업에 나섭니다. 이번 사업은 주택과 창고 등 399곳의 슬레이트 지붕을 처리할 예정이며 일반 가구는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지난 1일 열린 K리그2 개막전에서 전남 드래곤즈가 가장 많은 유료 관중을 불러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 드래곤즈와 FC 안양의 맞대결이 펼쳐진 광양 축구 전용 구장을 찾은 유료 관중은 4,890명으로 집계돼 같은 날 열린 K리그2 1라운드 6경기 가운데 가장 많은 관중 수를 기록했습니다. 전남은 오는 5일 오후 4시 광양에서 경남FC를 상대로 첫 승에 도전합니다. 김승남 국회의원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한국형 발사체 단조립장을 고흥에 건설해 정부와의 약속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의원은 고흥군의 우주발사체 클러스터를 구축하겠다는 정부의 발표와는 달리 누리호 기술을 이전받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고흥군이 아닌 세계 시군을 대상으로 단조립장 입지 선정에 나선 것은 정부 정책 기조와 고흥군민의 바람을 거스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한국형 우주발사체 단조립장 후보지로는 전남 순천과 고흥, 경남 창원이 경합 중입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700억 원을 투입해 저소득 취약계층의 주거 환경 개선에 나섭니다. 전라남도는 지역 저소득계층 3만 6천 가구를 대상으로 주택임차료를 최대 25만 원, 개보수 비용을 최대 1,200만 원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완도군과 사단법인 장보고 글로벌 재단이 오는 5월 31일까지 제8회 장보고 한상 어워드 헌정자를 공모합니다. 장보고 한상 어워드는 해외 이주에 정착에 성공한 재외동포 경제인 가운데 한민족 정체성을 높이는 데 공헌한 한상을 21세기 장보고 대사로 인증하는 상입니다.
금요일 목포의 아침 기온은 영하 1도 안팎으로 쌀쌀한데요. 오늘 낮부터 따뜻한 남서풍이 불면서 목포 낮 기온은 10도까지 오르겠고요. 주말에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다소 크니까요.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별다른 비 소식이 없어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쉬운데요. 산불을 비롯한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목포를 비롯한 우리 지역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목포 영하 1도, 함평이 영하 5도로 영하권 꽃샘추위를 보이고 있지만 한낮에는 목포 10도, 함평 11도로 온화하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아침인 지금은 영하권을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해남이 영하 4도, 장흥 영하 5도로 시작해 낮에는 해남 13도, 장흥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흑산도, 홍도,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12도 예상됩니다. 물결은 최고 2m 이하로 잔잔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모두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낮 12시 14분입니다. 기온은 점점 오름세를 보이면서 봄 기온이 짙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연예인도 줄 서서 먹는다는 리얼 맛집 팔당원조 칼제비가 화순 도곡에 떴다. 신선한 야채와 푸짐한 해물, 칼국수와 수제비를 냄비채 끓여 먹는 이 맛. 숯가마 찜질방에서 피로도 싹 날려보세요. 화순 도곡 팔당원조 칼제비.